깐짜나부리 철교, 영화 콰이강의 다리로 유명해진 태국의 세계적인 관광명소다. 과학사에도 이런 전설의 삼 대 다리가 있지.
쾨니히스베르크의 다리,
십팔 세기 최고의 수학자 오일러는 장안의 화제 쾨니히스베르크의 다리 문제를 해결한다. 프레겔강에 설치된 일곱 개의 다리를 한 번씩만 거치는 경로는 없다는 것. 오일러는 각 구역을 점, 다리를 선으로 치환해 그래프 이론을 도입하여 증명했고, 이는 위상수학의 시발점이 된다. 오늘날 지하철 노선표만 봐도 경로를 이해할 수 있는 건 오일러 덕분이다.
부름다리,
천팔백사십삼 년 수학자 해밀턴은 아내와 함께 아일랜드 더블린의 부름다리를 산책하던 중 복소수의 확장 사원수를 떠올린다. 기쁨을 주체할 수 없었던 해밀턴은 조각의 나이프로 이 사원수의 공식을 새긴다. 이는 수학사의 가장 유명한 낙서가 된다.
케임브리지.
케임브리지는 영국 런던의 캠강과 다리의 합성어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도시이자 세계적인 대학의 이름이다.
잠시만, 누가 있었더라?
뉴턴, 다윈, 맥스웰, 디랙, 튜링, 러셀, 크릭, 톰슨, 러더포드, 생어, 호킹,
헐, 이과계 드림팀이네.
베이컨, 비트겐슈타인, 케인즈.
문과 쪽도 쟁쟁하다고.